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수일간 계묘년 운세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계수일간에게 계묘년은 계수가 다시 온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경금과 신금을 만나야 하는데 신금이 더 좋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만약에 금이 없으면 이제 계수가 계수를 또 만나니까 음습해져서 화를 끌 우려가 있다. 이렇게 일단은 이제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사주에 무토가 있다 그러면은 무토가 정관이니까 계수가 또 오면 이제 정관을 다투는 거죠. 선두다툼, 기득권 경쟁, 또 나보다 못한 것 같은 경쟁자가 주위에 있다가 이제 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툼이, 경쟁이 일어난다. 그 다음에 정화가 있으면 이제 계수가 왔을 때 부인의 사회 진출, 일하러 나가는 거죠. 세입자가 변화되거나 이민이나 유학이나 이런 일을 일어날 수 있고요. 또는 뭐 위장병이 생겨날 수도 있고 또 굉장히 고집스러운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정화가 와서 계수가 와서 정화를 끄는 현상이, 그러니까 사주에 정화가 또는 오화가 있거나 대운이 정화이거나 이렇게 되면 계수가 와서 정화를 견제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토, 신금, 을목, 기토, 을목, 신금의 오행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계수가 정화를 견제해서 기토를 살리면 장소가 살아나니까 의식주와 인간관계를 구한다, 향상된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계수가 정화를 견제해서 을목이 살아나면 그 을목을 구하니까 학습을 구한다. 그래서 이제 공부하게 됩니다. 자격증 공부 이런 것들을 하게 되고요. 새로운 공부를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또 계수가 정화를 견제해서 신금을 보존하여 신금을 살려내면 목표나 의지를 구한다. 그래서 어떤 것들에 대한 새로운 목표의식이 생겨나는 것이고요. 또 신금으로 금생수해서 이제 유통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계수가 정화를 견제해서 이렇게 세 가지 오행을 살아나게 하는데, 만약에 계수가 허약해서 오화나 정화를 견제하지를 못하면은 이 반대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토에 빚이 쌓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땅이나 집을 잡고 대출을 할 수도 있고, 을목이 시들어 버리니까 학습 능력이 저하되고 또는 직업 능력이 저하되기도 합니다. 또 신금을 보존하지 못하니까 의지력이, 목표의식이 저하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사주에 정화가 있어서 계수가 정화를 견지하면 이 오행을 확실하게 살리면 어떤 막힌 그런 것들이 확 풀려서 이렇게 좋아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정화나 오화가 사주에 아주 없어도 이것들을 살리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천간에 이제 사주 천간에 기토가 있으면 계수가 오면 기토 계수의 토극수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토극수 하면 중단, 일단 종료, 정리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던 거를 중단하게 되고, 근데 여기서 갑목이나 경금이 있으면 다시 이제 중단하고 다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금 계수가 있으면 이제 하던 경험이 있는 것을 시작한다. 계수 갑목이면 새로운 것을 시작한다. 이렇게 통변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계수일간이 계묘년에 계수가 들어오면 계수 갑목으로 이렇게 수생목을 시작하거나, 경금이 있으면은 이제 금생수 이렇게 하니까 자기 전공 분야에서 이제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그런 운세가 되겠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제 계수일간이 계수가 이렇게 왔어요. 계수일간이 만약에 해자축 겨울생이다. 그럼 이제 수가 중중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계묘년에 오행이 움직이는 게 별로 없으면 그냥 격을 보시면 되고, 비견의 역할로 이제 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오행이 없을 땐 그렇게 하면 됩니다. 지지의 삼합을 보시면요. 이제 해묘미 삼합을 하는 운세이니까 계묘년 왕지운이 왔습니다. 그럼 왕지운이라는 거는 이제 수장이 되려고 하거나 독립을 하려고 하거나 지위를 상승시키려고 하거나 이렇게 표면을 확장하려고 하는 그런 체면 욕구가 살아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묘지 미월생이 묘를 만나면 칩거하다가 왕지운이 온 것이니까 이제 칩거하다가 확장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오랫동안 고시 공부하다가 합격하는 그런 현상이 생겨나기도 하고 대출받아서 개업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이제 사주에 유축이 있으면 금극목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실천을 하는데 성과가 좋지 않다. 실천하는데 합격하기는 어렵다. 유축이 없으면 실천하고 성과가 있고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해월생이면 해월은 이제 생지월이잖아요. 생지가 왕지를 만나면 생지가 열심히 활동하다가 성장을 하는 그런 결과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월생이 묘를 만나면 이제 진급을 하는 운세, 내가 경험하다가 그것을 경험한 것을 근거로 개업을 하거나 이런 운세이고요. 또 활동을 열심히 한 것에 대한 이제 결과가 나타나는 운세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내가 가지고 있던 자격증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학원 가서 공부한다, 이렇게 그런 일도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해월생의 묘목을 만나면 자기의 능력을 외부에다 이렇게 펼치는, 그래서 확산시키는 운세다. 그래서 묘목이라는 묘목을 가지를 벌어지게 하고 묘목을 개화시켜서 묘목의 실력을 사용하는 그런 펼치는 그런 작용을 한다. 그러니까 수생목하고 목생화까지 가는 운세이니까 해월생들은 대개 묘년에, 계묘년에 좋은 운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지지의 상충인데요. 계묘년에 사유축월생들은 해묘미를 만나니 이제 삼합의 상충이 일어나면 이 해묘미가 사유축월생들에겐 정반대 환경이잖아요. 그래서 직업 변화가 올 수 있다. 환경의 변화가 올 수 있다. 또 이제 사유축월생이 묘를 만나면 반대 환경이니까 내가 환경의 요구를 거부하거나 반대할 수 있다. 이거 자체가 이제 금극목으로 금목상충이니까 금전 문제로 인해서 직업의 환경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유술 방합에 임묘진 방합에 상충이 일어나면 그냥 단순히 장소 이동 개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육합이 진유 육합에 6월 진월에 진유 육합에 묘년이 오면 육합이 묘상충하여 육해현상이 일어납니다. 육합이라는 거는 이제 상하 관계이잖아요. 지위와 권한의 관계, 지위와 권한을 주는 거, 또는 상사가 있고 추종자가 있는 그런 관계인데, 묘유가 상충을 하면 이 관계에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상사가 잘못돼서 나라 없는 서름을 겪는다. 부모 없고 나라 없는 서름을 겪는다. 즉 나의 스승, 나의 남편, 나의 상사가 문제가 돼서 나의 진급, 나의 발전, 나의 당천, 나의 공천 이런 것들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상사의 문제로 인해서 나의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이제 육해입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원진을 보시면 원진은 이렇게 세 글자가 만나야 원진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렇게 묘신 두 글자를 만나서는 원진이라고 그런 현상이 그 해에 일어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원진 현상은 그 한 해에만 일어나는 걸로 풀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사주에 묘신이 있다고 그냥 평생 묘신 <laughs> 원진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이 세 글자가 세운에서 나란히 만날 때 원진입니다. 인월, 신월생이 인신이 다 있을 때, 신, 유월생이 신유가 다 있을 때, 인월, 유월생이 인유가 다 있을 때 묘년이 오면 원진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원진 현상은 삼각관계, 사각관계 이런 것들이 일어나서 되게 정신적으로 갈등을 많이 겪는데요. 정신적으로 서운하고 열등감도 생기고 이렇고, 또 직업적으로는 어떤 일이 지체되고 연기되고 또는 번복 현상이 일어나고, 사람들에 대해서 나이가 소외의식을 많이 느끼고 열등감을 많이 느끼고 서운한 감정을 막 느끼고 이런 것들이 막 복합적으로 일어나서 사람의 마음을 굉장히 힘들게 하는 그런 운세입니다. 미워하고 뭐 이렇게 그러면서 자기도 그게 마음이 편치 않은 것을 제가 이제 목격을 했거든요. 그리고 직업 월지를 끼고는 직업관계 원진이다. 그러니까 직업 성취, 뭐 나의 실적 이런 것들에 문제가 생깁니다. 나의 영업, 나의 그런 계약 이런 것들에서 문제가 생겨나고, 일지를 끼고 원진이면, 근데 일지를 끼지 않아도 그냥 월지 원진이면 대인관계 원진이 일어나는 걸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인맥이나 남녀관계나 부부관계에서 이런 원망, 뭐 미움, 갈등 이런 것들이 생겨서 한 해 내내 힘들다가 마음이 또 이제 한 해 운이 가면 그 마음이 스르르 없어지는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원진 현상을 목격하였어요. 네, 이렇게 해서 계수일간의 계묘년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